아이고, 금요일날 이게 또 뭐 하는 거냐. 아, 참나 진짜. 아이고, 씨. 아이고. 야. 아우, 넓게 좀 쓰자 이제. 금요일인데 뭘 좀 먹긴 먹어야 되는데, 하, 뭐를 먹을까. 야, 안주 고르는 것도 이렇게 참 고민이여 나는. 어, 포장으로 해야지. 배달비도 아까워. 이만 삼천팔백 원? 이십 분 후 방문하면 되겠네. 아, 냄새 너무 좋다. 안녕하세요, 진용입니다. 오늘 불금인데 오늘, 오늘도 역시 저는 이렇게 집구석에서 또 제 나름대로 혼술을 하면서 불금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일단 안주 먹기 전에 소주 한잔 하겠습니다. 아, 일단은 족발을 새우젓에만 찍어서 한번 맛을 볼게요. 아, 역시 이 집이 엄청 부드럽고, 아, 제 입맛엔 잘 맞네요, 진짜로. 음, 아, 좋다, 진짜. 아. 보쌈 족발은 진짜 이 무가, 무양념이 관건인데 좀 되게 달달하네. 아우, 달다 달어. 아, 큰일 났네 이거. 상추 하나 싸 먹어볼까? 고기 그냥 두 점 넣어야겠다. 아, 맛있겠다.
아, 면도 좀 먹어볼까? 야, 면이 안 불어. 참 신기하단 말이지. 이게 어떻게 이렇게 면이 안 불지? 시간이 좀 됐는데. 아, 좋아. 이렇게 저는 새콤한 양념 들어간 음식이 되게 입맛에 잘 맞는 것 같아요, 진짜로. 음. 원래 밥이든 술이든 초반이 좀 중요하잖아요. 초반에 좀 달려보겠습니다. 자, 면이랑 족발이랑 한번 같이 먹어볼게요. 아, 이것도 괜찮다. 야, 그래도 오랜만에 거금 좀 썼더니 그냥 먹을만 하네. 응? 웬만, 웬만하면은 진짜 이만 원 안쪽으로 해결하는데, 여기 면이랑 이게 상추가 같이 들어가니까 더 맛있는 것 같네. 이거 상추인데? <laughs> 양념이 맛있나벼. 자, 한잔 하겠습니다. 아, 요새 왜 이렇게 족발, 보쌈 이런 게 자꾸 땡기지? 애 들어섰나? 아, 면이랑 고기랑 이 무만 있으면 그냥 다 먹겠다, 진짜. 자, 이렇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, 맛있어, 맛있어. 제가 지금은 이렇게 혼자 술을 먹고 있지만 불과 삼 년 전까지만 해도 엄청 바빴거든요, 주말에. 저랑 정말 친한 친구들, 이제 그 친구들은 가정이 있으니까 와이프들한테 허락을 받고 나오는데, 그때마다 이제 다 저한테 연락을 해요. 걔네들은 저를 한 달에 한 번씩 봤는데 저는 한 달 내내 <laughs> 일주일마다 친구들을 본 거죠. 거의 그런 식으로 진짜 삼십 대 중후반을 다 보냈던 것 같아요, 진짜. 요새는 조금 안 좋은 바이러스가 좀 퍼져가지고 이제 서로 어, 조심하자는 의미로 뭐 모임도 잘 안 하고 만남도 좀 갖지 않아서 지금 이렇게 혼술을 하긴 하는데, 예전에는 제가 이러지 않았거든요. 지금은 맨날 혼자서 이렇게 먹는구나. 아유, 편하다. 아유. 어, 벌써 반병 먹었어? 자, 한 잔 더 하겠습니다.
아, 술이 그냥 물처럼 들어가는구나. 또 옛날 생각 나오게 하네. 저도 가끔 한번 필 받으면 진짜 미친 듯이 먹거든요. 미친 듯이. 주량을 넘어서면서까지도 이제 다음날 죽는 거죠. 근데 대신에 다음날 일어나서 엄청 후회하고 다시 먹지 말자, 술은 입도 대지 말자 하는데 뭐 주변에서 얘기하더라고요. 알콜중독자 증상이라고. <laughs> 맞는 것 같기도 하고. 아이, 맞지. 뭐 맞는 것 같은 게 아니라 맞지. 음. 아, 알딸딸하네요, 살짝. 아, 오늘 술이 다네요, 달아, 진짜. 자, 또 한 잔 하겠습니다. 아, 아우. 이게 또 아까는 이것도 부족할 줄 알았는데 결국 또, 또 앉게 되네요, 저는. 아, 맛있어요. 맛있는데 배가 부르니까. 야, 우리 집에 이렇게 편한 소파가 있는 줄 몰랐다, 야. 아, 아우, 아우, 야, 씨. 야, 이 그냥 움직이네, 이거. 원래 김치냉장고 원래 이런 건가? 그냥 뭐 별 말이 필요 없는 것 같아요. 뭐 불금인데 또 기분 좋게 한 잔 같이 하시죠. 예. 아, 족발은 또 이 뼈다귀를 먹어야 제맛이지. 와, 살이 그냥 보는 것처럼 살이 많지는 않고 다 뼈예요. <laughs> 살인지 알고 씹으면 다 뼈네. 야, 이거, 이것도 뼈야? 야, 이건 진짜 살인 줄 알았다. 아, 맛있게 잘 먹었다, 진짜. 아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예, 편히 쉬십시오.